가처분 취소 신청은 언제 어떤 사유로 할 수 있나요? 가처분 취소 신청은 가처분 결정의 효력을 다투거나 변경할 필요가 있을 때 신청할 수 있으며 보통 상대방이 가처분 결정에 따라 이행했거나 그 결정이 부당하다고 판단될 때 가능하고 특히 가처분의 필요성이 소멸되었거나 신청인이 권리를 상실한 경우 또는 허위 사실에 기초한 경우 등 명확한 취소 사유가 있을 때 신청해야 합니다. 신청 시기는 가처분 결정이 내려진 후 신속히 해야 하며 늦어질 경우 불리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하여 법원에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취소 신청서에는 가처분 결정이 왜 부당한지, 어떤 사실이 변경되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야 하며 관련 증거를 첨부해 법원의 판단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이 과정에서 법률적 판단이 요구되므로 필요한 경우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